자, 안녕하세요. 철봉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힘들게 쓰신 글을 썰방송으로 흔쾌히 허락해 주신 강원랜드 이기는 방법의 구두리님께 정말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1시간, 2시간, 3시간이 지나도 동현이가 안 오는 거예요. 아, 뭔가 이상해. 홍콩에서 와갖고 리츠칼튼 호텔 1203호에 올라오기로 하고 리셉션에서 전화 주기로 했는데 동현이가 전화도 안 받고 오지도 않는 거예요. 아, 얘 왜 안 오지? 이래갖고 칩스를 바꿔서 호텔로 올라가요. 샤워하고 콧노래 부르면서 뭐 아직까지 괜찮은 내 몸 이러면서 이제 속옷도 안 입고 가운만 입고 이렇게 기다리면서 망중한을 즐기고 있는데 그때 방문을 노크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Room service ma'am, room service ma'am. 문을 열고 나갔더니 bellboy가 쟁반에다가 뭘 이렇게 갖고 와갖고 이렇게 해서 서진이한테 이렇게 줍니다. 조그만 상자가 하나가 왔어요. 조그만 상자. 다이아몬드 반지가 들어갈 만한 이런 상자가 배달이 됩니다. Thank you. Bellboy는 가고 방으로 들어와서 상자를 이렇게 열어봅니다. 쿵작짝 쿵작짝 쿵작짝. 무엇이 들어있을 것 같습니까? 서진이가 상자를 이렇게 열면서 그 자리에 다리에 힘이 풀려갖고 털썩하고 주저앉아 버립니다. 상자 안에 들어있는 게 왼손 손가락이, 검지 손가락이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여기까지 잘려갖고 손가락이 들어있습니다. 동현이 손가락입니다. 덜덜덜덜덜덜 떨리는 거죠. 아득해. 사람 손가락이 이렇게 잘려갖고 왔는데 너무 아득하고 현기증에 멍해져 있는 거예요. 그때 이제 서진이 전화벨 소리가 울립니다. 동현이가 전화를 한 거죠. 급하게 전화를 받아, 여보세요. 아, 동현씨, 동현아, 동현아 이랬는데 목소리가 동현이 목소리가 아닌 거예요. 서여사, 잘 지내고 있지? 꿈에도 듣기 싫은 황 사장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전화기를 떨어뜨릴 뻔했어요. 황 사장님, 어떡해. 놀래지 말고 내가 보낸 선물 잘 받아봤지? 미안해. 그 다이아몬드 반지가 아니라 그 걱정하지 마. 서여사 기둥서방, 동현이란 놈 아직 죽이지는 않았어. 내 생각 같아서는 온몸을 갈기갈기 찢어갖고 염장을 해갖고 걸레처럼 집 빻아서 죽여버리고 싶은데 아직 우리 또 계산할 게 남았잖아, 서여사. 아, 사장님, 황 사장님, 알겠어요. 제발 죽이지 말고요. 다치지 않게만 해주세요. 뭐든지 다 할게요. 네, 시키는 거 그대로 할 테니까 황 사장님, 우리 동현 씨 그냥 좀 놔두세요. 울먹울먹합니다. 이제 공포심이 생겼지요. 두려움에 치를 떨어요. 잊고 있었던 악마를 다시 만난 듯하게 서진이 이제 전화를 받는데 계속 이렇게 덜덜덜덜덜덜 떨리는 거예요. 그래 서여사, 아, 이 새끼 살리고 싶으면 저번에 빼돌린 거 있잖아. 우리 거 준비해갖고 갖고 나와. 그때 한 300억 넘게 갖고 갔잖아. 그 뭐 너 알아보니까 뭐 펜션도 사고 뭐도 하고 그랬는데 그거는 차츰차츰 받기로 하고 일단 cash로 갖고 간 것들 얼마 있어? 네, 지금 동원할 수 있는 거 아파트 명의도 다 이전해 드릴게요. 동원할 수 있는 게 은행에 150억 있습니다. 아, 그래? 그러면 그거만 우선 무기명 채권으로 해갖고 준비해. 내일 홍콩에서 만나자고. 그리고 장소는 내일 다시 연락해 줄게. 뭐 중국어 좀 한다면서 짭새들이 연락하고 그러면은 얘는 성기 먼저 자르고 그 잘린 성기를 입에다 쑤셔 넣을 거야. 그 다음에 목을 딸 거니까 알아서 해. 서여사 우리 알지? 어떤 놈들인 거. 해보자고. 전화를 끊습니다. 얼마 동안 그 자리에 얼음이 돼서 얼어붙어 있는지 모르겠어요. 서진이가 이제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돈만 주면 풀어준다고? 마지막 말이 너무 잔인한 거야. 애들이 아킬레스건 끊는 거 봤잖아요. 동현이 성기를 잘라서 동현이 입에다 쑤셔 넣은 다음에 목을 딴다고? 아, 이 새끼들 하면은 그 정도까지 할 수 있을 새끼들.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한참 동안 있다가 아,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되지. 동현이 포장되어 손가락을 거즈에 싸서 냉장고에 넣습니다. 어디서 봤어. 24시간 안에만 접합하면은 손가락 살릴 수 있다고. 그래서 봉지에 넣어 놓습니다. 전화기를 이렇게 만작거리다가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혹시로 진짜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뭐 구라일 수도 있는데 지금은 이제 뭐야, 지푸라기라도 잡아봐야 되잖아요. 전화기에 입력된 홍콩 전화번호로 전화를 합니다. 띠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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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띡띡띡띡 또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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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전화를 喂你好 전화를 받습니다. 뭐 老板 나 기억해? 나 서진 we are the 朋友 광동성 2대 주주. 거리에서 보면 홍콩 영화배우로 생각할 정도로 정말 핸섬하고 젠틀했어. 근데 얘가 또 비서들도 데리고 오고 그 비서들까지 사서 가오로 잡고 오진 않았을 거 아닙니까? 홍콩 마카오 쪽에서 무슨 일 생기면 전화하라 그랬잖아. 그래서 해봤는데 받아. 그래서 아, 나 서진이야 기억했대. 어, my 朋友 서진 why? 미스터 진, 사실은 내가 이러이러해서 저러저러해서 지금 이런 상황에 처해 있어. 장소는 이 친구들이 내일 알려준다는데 나 어떻게 해야 돼? 한참의 통화가 끝나고 나서 전화를 끊고 차를 부릅니다. 차를 불러서 어문 페리 터미널로 가서 바로 3층으로 올라가서 헬기를 타고 바로 홍콩으로 날아갑니다. 그러고 나서 거래은행, 한국은행들 다 나와 있거든요. 거래은행에 가서 150억 통장에 있는 거 전액을 무기명 채권으로 만들어서 가방에 준비합니다. 동현이가 서진이한테는 생명의 은인이잖아요. 자기 목숨보다 동현이는 서진이의 목숨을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정말 의리 있는 남자였어요. 그리고 이제 동현이가 황 사장한테 생명을 담보로 잡혀 있잖아요. 150억 갖고 와. 서진이는 또 어떤 여자냐? 동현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일도 할 수 있을 것 같답니다. 사랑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그리고 은혜는 갚아야 돼요. 근데 황 사장이 이 새끼를 못 믿게. 원하는 돈을 싹 다 주면 동현이를 데리고 나올 수 있을까 없을까. 이 생각 저 생각하면서 서진이 이제 마음을 굳게 먹습니다. 거기에 이제 광동성 2대 주주 미스터 진한테 전화도 해놨는데 별일 아니라는 듯이 알았어 오케이 이랬는데 아 너무 괴로운 거예요. 그 마음을 굳게 이제 계속 마음 정리를 하고 반신욕하고 하루 종일 방에서 나오지를 않습니다. 다음날 오전 10시에 문자가 옵니다. 12시 반까지 구룡반도 저 끝자락 외곽에 268번지 폐공장으로 와. 그거를 문자를 번역을 해갖고 미스터 진한테 보냅니다. 이렇게 왔다고. 예전에 이제 물품 창고로 쓰이다가 건물이 노후가 돼갖고 재건축하려고 10년 동안 사람도 안 들어와. 저 뭐 쳐놓고 그래갖고 폐공장이야. 빈 건물 텅텅 비어있어. 사람 죽어나가도 모르는 데야. 사람들이 출입을 할 일이 없지 여기는. 이제 주소가 거기인 거예요. 서진이가 거기를 출발을 하기 위해서 화장을 짙게 합니다. 붉은색 립스틱을 바르고 편한 정장을 입습니다. 검은색 선글라스를 낍니다. 150억이든 무기명 채권 가방을 들고 서진이 승용차에 올라탑니다. 내비 찍어보니까 한 40분 정도 걸린 거 12시가 됐습니다. 폐공장의 공터 앞으로 갔어요. 거기가 어디냐? 약속한 장소예요. 이제 저쪽에서 참 먼지 조금 일으키면서 윤이 잘잘잘잘잘 흐르는 붉은색 포르쉐 까레라 911이 쫙 옵니다. 서진이 이제 차에 탄 채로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는 거지요. 서진이가 혼자 왔는지 저 먼 발치에서 확인해 보던 황 사장 일당이 이렇게 봤더니 서진이 혼자 온 거야. 그러니까 황 사장하고 대준이하고 양부장하고 이 새끼들이 동현이 등 뒤로 이렇게 손 묶어갖고 질질 끌고 나오는데 애가 피떡이 돼 있는 거야. 앞에서 툭툭 밀면서 이렇게 툭툭 짝. 그러면서 저쪽에 황 사장 새끼가 이제 서진이 딱 보면서 씩 쪼개면서 이빨을 또 임플란트를 했는지 가짜 이빨을 박아놨는지 또 이빨이 멀쩡해. 서 여사, 하하, 돈이 좋긴 좋구만. 어? 야, 완전히 때깔이 달라져 버렸어. 야, 서 여사, 아주 귀부인이야. 이 새끼가 이게 뭐 완전 그렇게 중요한가 봐. 돈 갖고 왔어? 기둥서방 그렇게 중요해? 허허, 의리가 있네 여자가. 내 돈, 이 쌍년아, 내 돈 갖고 왔어? 거칠게 나오는 겁니다. 서진이가 차에 탄 채로 가방을 이렇게 들어요. 서진이의 모든 게 들어있습니다. 형님들 같으면 죽을지 살지도 모르고 돈 주면 살려준다는 보장도 없는데 여기를 가야 되나? 가야지.
인간이라면 가야지. 안 가는 사람도 많을 겁니다. 왜? 나 한번 눈 감으면 아 그냥 이걸로 뭐 딴 데 가서 살지 이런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분명히. 황 사장이 이제 존내 야비한 웃음을 지면서 서진이 앞으로 한 걸음 다가옵니다. 쓱 다가와요. 다가오니까 황 사장님 오지 마세요. 그리고 동현이를 먼저 보내세요. 그러면 제가 가방 던져 드릴게요. 허허, 서여사 왜 이래? 일단 내려서 얘기하지. 했더니 서진이가 이제 뭘 꺼내듭니다. 삐삐 같은 거, 호출기 같은 거. 이거 호출기예요. 아, 잘 모르시는구나. 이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무장사설 경호원들이 3분 안에 일로 올 거예요. 제가 다 얘기해놨어요. 그리고 황 사장님, 홍콩 엄청 좋은 나라예요. 돈만 주면 저 대신 아무나 죽여줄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 킬러들도 있고 그러네요. 아, 돈이 있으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뭐 들러붙어요. 허허. 공작작 공작작. 일단 질르고 보는 거죠. 왜냐? 광동성 풍요, 광동성 2대주주 진회장이 사람을 보내줄지 안 보내줄지 모르잖아요. 와야 오는 거지. 근데 뻥을 치려면 내 스스로가 믿어야 돼. 내가 나를 못 믿는데 누가 나를 믿겠습니까? 그러니까 뻥을 칠 때는 그냥 내 스스로가 먼저 믿고 시원하게 하는 거야. 200만 원 빌려달라 그러잖아요. 안 빌려줘요. 야 친구야, 요번에 12억짜리 건수가 있었는데 내가 10억 8천만 원은 넣고 1억은 우리 부모님한테 땡겨갖고 했는데 야 2천이 모자라다. 야 어떻게 좀 줘볼래? 빌려줄 수 있어? 이러면 준다. 야 200만 원만 빌려줘, 150만 원만 빌려줘 그러면 돈 없어 그러는데 큰 돈을 빌려야 돼. 그래야 긴가민가 여기에 나도 줄 대면은 나도 한구탱이 좀 얻어먹을 수 있을까? 혹 해갖고 가는 거지. 쫄대기 돈 빌려달라 그러면 모양만 빠지고 안 준대요. 예, 저도 안 줍니다. 아무튼 믿고 치는 뻥카 과감하고 크게 쳐야 된다는 게 저의 생각이기도 하고 그간의 경험이기도 합니다. 서진이 까르르 까르르 존내 웃어요. 허허. 뭐 죽여줄 사람도 많고 뭐 알아서 생각하세요. 이걸 또 믿어야 되나요? 이거 홍콩인데. 먼저 말합니다. 서여사, bluffing 치는 거야 지금 나한테? 아, 나 황 사장이야. 어? Bluffing 그럴듯하게 쳐야지. 그러세요. 그럼 bluffing인지 아닌지 한번 눌러볼까요? 그 사람들은 동현이하고 제 얼굴만 알고 나머지는 다 적이라 그랬거든요. 얘기 다 했어요. 그래서 오면은 그냥 갈겨버릴 수도 있어요. 알아서 하세요. 눌러요? 눌러? 눌러? 서진이를 한참 노려보던 황 사장이 이제 동현이를 야, 이 씨발 새끼, 야, 가. 밀어서 보냅니다. 동현이가 이제 손내 얻어 터졌으니까 쩔뚝쩔뚝 오면서 차 옆좌석에 이렇게 타는 거예요. 아, 누님, 누님 진짜 감사드려요. 아, 서진이가 이제 이거를 뒷걸 내려갖고 동현이를 완전 뒤로 눕힙니다. 아, 누님, 차 시트가 그냥 제 피로 다 그냥 더러워지겠어요. 미안해요, 누님. 그러면서 쪼갭니다. 웃어요. 동현아, 조용히 있어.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냥 가만히 있어. 그때 황 사장이 얘기해. 야, 이 씨부랄 것들이 뭐 해놓은 거야 지금. 야, 서여사 빨리 가방 안 던져 이 쌍. 확 그냥 야 일로 와. 그 서진이 이제 무기명 채권 들은 가방을 잡아갖고 휙 던집니다. 던져요.